오늘의 단신입니다. 제1회 힌두 선교학교가 1월 14일부터 16일까지 경기도 용인시 미션 빌리지에서 열립니다. 성경적으로는 바르고 문화적으로는 눈높이에 맞도록 힌두권 선교에 대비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자리입니다. 힌두교 이해, 힌두 문화 이해 등 다양한 강의와 힌두 찬양을 직접 배우는 시간도 가질 예정입니다. 2월 5일부터 8일까지 더쇼어 호텔 제주에서 알콩달콩 부부학교가 개최됩니다. 부부의 하나됨을 위한 건강한 떠남, 부부의 성, 대화법, 재정관리, 자녀 양육 등을 주제로 함께 배우고 성장하는 시간으로 마련됩니다. 서울 광림교회 장애인 부서인 사랑부 소속 작가들이 아트 캘린더 2020을 제작했습니다. 장천 갤러리와 교회 카페 루체포레에서 판매되는 달력의 판매 수익금은 작가 지원과 선교비로 사용됩니다. 새에덴교회가 충남 논산 육군훈련소 연무대 군인교회에서 제558차 진중세례식을 개최했습니다. 한국기독교 군선교연합회가 주관하고 새에덴교회가 후원한 진중세례식에선 2,800여 명의 훈련병이 세례를 받았습니다.